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희림의 주가가요, 약 3주 동안 박스권 안에서만 주가 움직임 나오다가요, 오늘 드디어 박스권 상단 돌파 시도하려는 주가 모습 나오고 있죠. 일단 오늘 25% 넘게 상승 나오고 있는 이유 뭘까요? 사우디 투자부와 현대건설 그리고 희림이 3자 MOU를 맺고 부동산 개발 사업 및 인프라 분야에서 협력하겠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요, 아, 희림이 본격적인 네옴시티 수혜를 입을 수 있겠구나, 이런 기대감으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런 이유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 왜냐하면요, 10월달 들어오면서 코스피 지수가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던 2400포인트마저 깨졌죠. 그래서 지금 현재 대부분의 종목, 업종들이 급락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일 겁니다. 그리고 희림 주주분들은요, 작년에 네옴시티 기대감으로 14,850원 이 가격까지 상승 나온 이후에 또다시 6,400원까지 하락 경험 해보셨죠? 그래서 과연 이번에는 어느 가격에서 매도하면서 현금을 미리 확보해야 되는지 이 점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꼭 진행하셔야 될 겁니다. 일단 희림 이 종목은요, 제가 이렇게 설정해 놓은 급등주 검색기에 나와서 이렇게 관심 종목 해놨던 종목인데요. 여러분 일봉 차트 보시면요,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가 나오면서 매수 신호 뜬 거 확인할 수 있죠. 제가 영상 뒷부분에요, 급등 종목들 초기에 찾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매수 신호가 일봉 차트에 어떻게 뜨게 설정하는지 여러분 자세히 설명드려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희림 이 종목은요, 작년에 네옴시티 기대감으로 한 차례 상승 나왔죠. 결국 시장에서 네옴시티라는 이런 재료가 소멸되면서 매도 물량으로 인해 고점 대비 무려 마이너스 60% 하락이 나왔던 종목일 겁니다. 그렇다면 희림의 재무상태 한번 보실까요? 아직까지는요, 매출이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 아직은 나오고 있지 않지만요, 꾸준히 매년 100억 원대 영업이익을 내주면서 회사는 괜찮은 편이다 라고 봐야 할 겁니다. 하지만 희림 보유하신 주주분들, 네옴시티 같은 요런 재료가 나오면서 테마로 상승하는 특징 있죠. 그래서 이 종목을 장기로 투자하는 것보다는요, 상승 파동 이후에 고점에서 매도 시그널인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요런 모습이 나온다면 그때는 매도하면서 현금을 꼭 미리 만들어 놓은 다음에 갑작스러운 급락 하락 이런 게 나올 때 또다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 종목이죠.
특히나 네옴시티 이런 종목들은요, 기대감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요, 아직까지는 네옴시티 관련해서 시장에서 매출 나오지 않고 있죠. 그래서 불확실성 또한 아직은 남아있는 만큼 만약 주가가 미래 성장 가치보다도 급격하게 상승이 나왔다면 앞으로 실적과 함께 네옴시티 이런 사업에 참여한다는 걸 시장에서 증명을 해야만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저점이 높아가는 이런 상승 나와줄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희림의 주가 매매 전략은요, 박스권 상단인 요 10,000원을 종가로 돌파한 이후에 깨지 않고 이렇게 계속해서 지켜만 준다면요, 아마도 작년 고점인 14,000원 이 가격까지도 추가 상승 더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박스권 상단인 10,000원을 돌파하지 못하거나 더 이상 고점 가격을 종가로 돌파하지 못하면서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한 이후에 5일선마저 끝내 지켜주지 못한다면 그때는 주식 비중 확 줄이면서 또다시 저점에 매수하시는 게 고점 대비 하락, 이걸 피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니까요. 여러분 꼭 이 부분 명심하시면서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 매매하실 때 가장 어려운 점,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만 손실 없이 수익 빠르게 날 수 있을지 종목 선정 가장 어려우시죠? 여러분, 제가요 실제 매매한 올해 계좌 보시면 8월달에 신성 델타테크 258%, 7월달에 이수페타시스 234%, 5월달에 크리스탈 소재 204%, 코스피 코스닥 2000개가 넘는 이런 종목 중에 어떻게 이런 종목을 찾아내서 200% 넘는 수익을 냈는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절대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HTS 보시면요, 종목 검색이라고 이걸 찾을 수 있는데요. 종목 검색기에 과거에 상승 나왔던 종목들의 보조지표값 이걸 설정해서 나만의 종목 검색기 이걸 만들어 놓은 다음에요, 검색 클릭 이거 한번 하면 종목 검색되는 거 보이시죠? 물론 시장 여건이 좋지 않을 때는요, 제가 설정한 보조지표값에 충족을 시키지 못하다 보니 종목들 검색되지 않을 때도 있겠죠. 만약 종목이 검색됐다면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관심 종목에 등록을 꼭 해놓은 다음에 관심 등록된 종목들의 일봉 차트 이걸 하루에 한 번씩 본다면 지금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된 매수 신호 뜬 거 여러분 보이시죠? 관심 등록으로 등록된 종목들은요, 앞으로 크게 상승 나올 가능성 이게 높다 보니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매수 신호가 일봉 차트에 뜰 때 요럴 때 매수를 한다면 지금 보이시는 계좌처럼 200% 넘는 수익 이걸 쉽게 여러분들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요, 이 검색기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 초기에 나오는 시점 이거를 일봉 차트로 설정을 해 놓다 보니요, 관심 등록된 종목들 일봉 차트에 하루에 한 번씩만 돌려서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는 것처럼 녹색으로 이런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저도 매수하면서 텔레그램 회원님들한테 무료로 추천드리면서 같이 이렇게 200% 넘는 수익 만들어갈 수 있겠죠.
제가요, 신기가 있어서 종목을 잘 찾아내서 수익 났던 게 아니라 최프로 검색기로 찾아낸 요런 종목들을 관심 등록해놔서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매수를 한다면 당연히 수익 볼 확률 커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도 증권사 HTS 이걸로 주식을 매매하고 있다 보니 종목 검색기에 과거에 상승 나왔던 보조지표 값만 설정값만 저장해서 나만의 급등주, 나만의 검색기를 꼭 만들어서 매일매일 종목이 검색된 거 관심 등록 이렇게 한 후에 매수 신호, 이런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때 매수를 한다면 주식시장이 어려워도 힘들어도 내 계좌 수익 만들 확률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요, 여러분 더 중요한 건 한번 종목 검색에 보조지표값 설정값만 저장해 놓는다면 여러분들 무료로 계속해서 상승할 종목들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요, 제가요 올해 200% 넘게 난 수익 종목들 일봉 차트 한 번씩 봐볼까요? 일단 신성 델타테크 한번 볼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요, 8월 4일날 매수 신호 뜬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제 이수페타시스 확인해 보면요, 역시 5월 17일 이렇게 매수 신호 뜬 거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관심 등록된 종목들의 일봉 차트를 보면서 이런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매수하면 여러분 쉬울 수밖에 없죠. 그리고 매수해 놓은 종목이 급등이 나온 이후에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거나 아니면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면 그때는 매도한 이후에 또다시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온 종목들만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쉽게 챙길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그리고 중요한 점, 만약에요 관심 등록된 종목들이 이런 매수 신호가 뜨지 않는다면 현금을 보유하면서 기다리는 것도 정말로 중요한 투자 방법이겠죠. 현금도 종목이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항상 여러분들이 현금이 있어야만 이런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 종목들을 매수할 수 있듯 이런 기회를 만들 수 있으려면요, 매수 신호가 나오지 않을 때는 현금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것도 중요한 투자 방법, 전략입니다. 혹시라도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저체 프로처럼 종목이 검색될 수 있도록 보조지표 설정하는데 도움이 너무나도 필요하다, 한번 꼭 도와달라, 이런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2230-1350으로 신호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어떤 증권사 이용하고 계시는지 확인한 다음에 종목이 이렇게 검색될 수 있도록 설정하는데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증권사 HTS마다요, 종목이 검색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있다 보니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보조지표 값만 설정한 다음에 저장한 다음에요, 일봉 차트상 매수 신호가 나올 수 있도록 이것까지 설정만 해 놓는다면 여러분들 손쉽게 앞으로 상승할 종목들 매매할 수 있겠죠. 그래서요, 혹시라도 정말 도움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언제든 상단 연락처로 신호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문자 오는 순서대로 확인한 후에 여러분들 HTS 어떤 거 사용하는지 확인한 다음에 설정하는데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희림의 주가 앞으로의 대응 전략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앞에서 네옴시티 테마 종목들은 단순 수급으로 상승을 시작하기 때문에 급등이 나온 이후부터는 꼭 장중에 차트 분석을 통해 매도 시그널이 뜬다면 일단 그때는 매도하면서 현금을 만들어 놔야만 갑작스러운 급락, 하락 이런 게 나올 때 리스크를 줄이면서 다시금 이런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이걸 만들면서 투자해야 된다 설명드렸죠. 그래서 앞으로 희림의 주가 매매 전략은요, 박스권 상단인 요 10,000원을 종가로 돌파한 이후에 깨지 않고 이렇게 지켜만 준다면 작년 고점인 14,000원 가격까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박스권 상단 돌파를 못하거나 더 이상 고점 가격을 종가로 돌파하지 못하면서 5일선을 끝내 지켜주지 못한다면 그때는 비중을 확 줄이면서 또다시 저점에 매수하시는 게 고점 대비 하락, 이걸 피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니까 이 부분 여러분 꼭 명심하시면서 지금 투자, 매매 진행하셔야겠죠. 이처럼요, 주식 투자라는 건 여러분들이 스스로 실시간 대응해야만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손실 이 부분을 줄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문제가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면서 핸드폰 MTS로 차트 보면서 매매하기 너무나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제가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요, 요 텔레그램 방에서 현재 국내 시장과 함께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매도 사인 먼저 드린 이후에 현금 만들어서 회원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앞으로 시장보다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 매일매일 텔레그램에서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 나도 일 때문에 바쁘다, 그리고 아직은 주린이 투자자다, 그래서 주식 투자 어렵다, 힘들다, 손실만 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의 연락처 보이시죠? 010-2230-1350으로 희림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 문자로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렇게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현재 지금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나 매도 타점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시면서 무료로 좀 도움을 받고 싶다, 그러면서 투자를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언제든 상단 연락처로 여러분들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 문자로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바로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링크 문자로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엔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